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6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아멘. 본문을 통해 가만히 있어야 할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가만히 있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던 일을 멈추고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손을 놓고 가만히 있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아니할 때 잠시 일을 멈추고 바람을 쐬고 돌아와 일하면 생각지도 않게 일이 잘 풀리기도 합니다. 작은 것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일의 전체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때 가만히 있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근본적인 것을 제쳐두고 부차적인 것에 생명을 거는 것은 참으로 미련한 일입니다. 최근 노예 안에 일어난 분쟁도 보면 그렇습니다. 개인의 영성이나 교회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소모전으로 교회에 해만 끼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야 한다는 말은 가장 근본적인 것을 찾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부여해 주신 자유의지나 자율성은 말로 할 수 없는 좋은 것입니다. 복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칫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홀로 깊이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내가 지금 바로 가고 있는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합니다. 율법에서는 제도적으로 1년에 몇 번은 이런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바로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안식일, 유월절, 칠칠절, 속죄일, 초막절 등등의 절기가 다 그렇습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가만히 있을 때, 이때는 바로 이 방향을 바로 잡기 위한 때이기도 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왜 왕조를 잇지 못했을까? 본문은 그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에 들어갔을 때에 그 길을 가장 먼저 막은 아말렉 족속이 있습니다. 이들을 쳐라. 아말렉의 모든 소유는 다 진멸하라 라고 했습니다. 진멸하여 바쳐진 것을 헤렘이라고 합니다. 헤렘은 바쳐진 것, 금지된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것은 죽이고 생명이 없는 모든 재물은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만약 그 재물 중에 어떤 것을 훔치면 그 훔친 사람도 헤렘이 됩니다. 여리고에서 이 헤렘을 훔친 아간은 헤렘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죽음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자칫 잔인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죄 있는 모든 것은 죽음이라는 이 깊은 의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아말렉과 싸워 이겼습니다. 문제는 아말렉의 왕 아각은 사로잡고 짐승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 위해 남기고 좋지 않은 것만 죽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신앙이라기보다는 종교성에 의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를 잘한 일이라 생각했지만 그 결과는 아주 참혹했습니다. 인간의 지혜 안에는 사욕이 있고 그 사욕이 극대화된 것은 바로 종교성으로 나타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바벨탑의 사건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바벨탑을 쌓습니다. 우리가 대개 바벨탑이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거대한 마천루의 성읍, 요즘 말로 말하자면 주상복합 빌딩입니다. 사람들은 이 거대한 건물을 지어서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번성하려고 하는 인간의 이기성과 종교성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읍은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을 흩으셨기 때문입니다. 언어가 혼잡해졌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해 봤어요. 과연 그 상태가 어떤 것이었을까?
이 바벨탑이 미완성으로 끝난 것은 필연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가장 지혜로운 일을 택하여 행한 것입니다. 문제는 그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일했다는 것이지요. 모두 자기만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니 소통이 될 수 없습니다. 언어가 혼잡하게 된 것이지요. 언어가 혼잡해지면 일을 하면 할수록, 하려고 하면 할수록 분쟁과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에 진전이 없습니다. 그리하여 역사는 그치고 시날 평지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 회색빛의 마천루 빌딩만이 덩그러니 일시년스럽게 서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사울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사울이 갈멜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분명히 그의 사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다고 하면서 실상은 자기의 이름, 자기의 영광을 위해 일한 것이었습니다. 13절에 보면 그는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가 일한 동기는 이기심과 종교성에 의한 것이었지만 그 잘못을 조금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랑합니다. 이때 사무엘이 말합니다. 가만히 계시옵소서. 가만히 계시옵소서. 가만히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전에 제가 어떤 중요한 시험을 치렀었는데 그 시험을 치를 때에 출제자는 중간 답을 원했는데 너무 공부를 많이 한 나머지 아주 상세히 써서 틀린 적이 있습니다. 두고두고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무리 그 문제를 잘 알아도 출제자가 원하는 답을 쓰지 않으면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말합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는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호와께서 바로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말렉과 싸워 이겼을 때 그 승리감에 도취되어 하나님의 명령을 잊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신 일을 행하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가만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사무엘의 말을 듣고도 가만히 있지 못했습니다. 본질을 생각하지 못한 것이지요. 그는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아각 왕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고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제사하기 위해 양과 소 좋은 것을 끌어왔습니다. 자, 이때 사무엘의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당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무엘은 말합니다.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하나님도 왕을 버리셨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묵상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결과가 나타날 때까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망하고 맙니다. 사울은 말로는 회개한다고 했지만 실은 하나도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것을 알았으면서도 그 이후 다윗을 죽이려는 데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의 싸움을 앞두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 묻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경고를 내리는데도 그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가만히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서서 깊이 묵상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본질을 떠난 사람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울은 자기의 생각으로 최선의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그 일을 한 것입니다. 헤렘, 곧 살아있는 생명은 다 죽여야 되는데 그가 생각하기를 이건 너무 잔인해 보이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좋은 제물을 죽이는 것은 아깝지요. 이걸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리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렇게 생각한 거죠. 오늘날의 관점, 소위 정치적인 옳음을 생각할 때에 모든 생명을 죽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명령이지요. 물론 오늘날 우리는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곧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죄 있는 존재는 설 수 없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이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의 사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로움이 조금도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죄를 사하시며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은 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인간의 이해와 판단 기준에 따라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는 것은 바로 아무리 열심히 일하여도 바벨탑을 쌓는 일이 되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기 위해서 멸해야 할 제물을 멸하지 않고 남긴 사울의 죄와 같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 나갈 때에 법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빼앗긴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 안에는 이기적인 종교성이 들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 이기적 종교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망치지 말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하나님 앞에 가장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가만히 있지 못하는 병이 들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잠잠히 주님을 바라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실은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으로 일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한다고 하면서 실은 그저 종교성으로 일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늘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묵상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잘 살필 수 있게 하옵소서. 신앙이 아닌 종교적 열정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내면을 살필 때인 줄 믿습니다. 때때로 고요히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 깊은 교통의 시간을 갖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깊은 신앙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